셋톱, 무선공유기, AI 스피커까지 디자인으로 다 담았다. 지니 TV 올인원 사운드바. 영화관의 감동을 전하는 하만카돈 스피커에 돌비 애트모스의 입체감 있는 사운드는 기본. 케이티만의 보이스 부스트 기술로 대사는 더 잘 들리게, 사운드는 압도적으로.
이 영광된 이 영광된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.
IPTV 세계 최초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와 돌비비전 동시 지원으로 어떤 티비 브랜드라도 어떤 오티티라도 현존하는 최고의 화질을 완성. 자연 그대로의 명암을 생생하게.
지니야, 디즈니 플러스 틀어줘. 지니야, 티빙 틀어줘.
우리 집 티비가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이든 돌비비전이든 최고 화질로 OTT 볼 때 지니티비가 딱! 이탈리아 출신 산업 디자인 거장 스테파노 지오반노니의 디자인으로 홈 인테리어도 세련되게. IPTV 셋톱박스와 무선 인터넷 공유기, AI 스피커까지 올인원 디자인으로 다 담은 지니 TV 올인원 사운드바.